여러분 안녕하세요. IDCreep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던하우스 세 번째 건축물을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앞서 건축 강좌를 했던 모던 하우스들과는 좀 더 쉽고 더 심플하게 만들어진 하우스인데요. 이번에는 그렇게 강좌가 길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좀 더 쉽고 많이 여러분들도 따라하기 쉬울 정도로 그렇게 쉽게 만들어진 건축물이기 때문에 아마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이게 오늘 만들 강좌의 모던하우스인데요. 자, 저번에 만들었던 것보다 좀 더 쉬운 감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자, 일단 옆에고요. 그리고 뒷부분, 그리고 다시 우측, 다시 정면. 그리고 한번 내부를 들어가 볼까요? 자, 내부를 들어가면요. 일단 계단은 원형 계단이고요. 원형 계단은 다른 계단들에 비해서 위험감은 좀 있지만 대신에 좀 공간 활용성이 있는 그런 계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2층이고요. 인테리어는 이런 식으로 간소하게 했고요. 자, 이제 한번 건축 강좌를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 이 건축물을 만들 때 쓰이는 재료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석영 반블럭, 그리고 석영 블럭, 유리 블럭, 그리고 유리판, 그리고 검은색 양털, 그리고 참나무 목재, 그 다음에 울타리, 그 다음에 돌울타리, 돌 반블럭, 그리고 이거는 석재 반블럭입니다. 석재 반블럭. 그리고 문은 나무문, 철문 총 두 가지를 쓸 텐데요. 일단은 나무문과 철문이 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리소스 팩에 의해서 좀 디자인이 다르죠. 이거는 일단 참나무 문이고요. 이거는 철문입니다. 네, 자, 한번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 문을 중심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입구는 철문이에요. 철문. 그러니까 일단 철문을 만들어 이렇게 두 칸으로 만들어 두고요. 그 다음에 참나무 목재를 드셔서 문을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을 제외하고 감싸줍니다.
그 다음에 석영을 드시고 두 칸을 쌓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감싸주시고 다시 석영 블럭을 들어주셔서 이 부분을 다시 똑같이 감싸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제 문 쪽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옆으로 와주셔서 여기서는 유리를 설치할 건데요. 유리를 설치할 때 일단 여기가 총 몇 칸이냐면 여기서부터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그리고 7칸까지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는 유리판을 이용해서 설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자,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와주셔서 자, 이제 이 부분을 할 건데요. 이 부분을 일단은 네모나게 일단은 만들어 두고 시작을 하면 좋아요. 자, 여기서부터 총 몇 칸이냐면 하나, 2칸까지 포함을 해서 한 칸, 두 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칸, <clears throat> 12칸까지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 네모칸으로 만들어 줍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부터 시작을 해주셔서 자, 참나무 목재를 들으신 다음에 총 3칸, 총 그래서 6블럭을 설치해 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석영블럭 드셔서 2칸, 다음에 다시 참나무 목재를 드셔서 1칸. 자, 나머지는 유리 블럭을 이용해 주셔서 총 3칸, 다시 석영블럭 드셔서 1칸. 자, 이렇게 하면 좌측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뒷면으로 와주셔서요. 자, 뒷면은요, 일단은 총 칸 똑같이 이것도 아까처럼 네모나게 잡으시면 더 만들기가 쉬워요. 어디까지냐면요, 일단 이거는 칸이 좀 넓어서 여기서 일단 앞부분으로 와주셔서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총 몇 칸 해주시냐면 7칸을 쌓아줍시다. 7칸, 여기서부터 7칸입니다. 7칸. 그 다음에 해주시면 편하겠죠. 이 뒷부분이랑 여기랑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럼 쭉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랑 저기랑 맞죠? 맞으면 이제 뒷면을 만들 차례입니다. 자, 뒷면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자, 일단은 똑같이 네모나게 틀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여기서부터 석영블럭 한 칸, 그 다음에 유리판을 이용해 주셔서 총 몇 칸이냐면 5칸, 둘, 셋, 넷, 5칸. 다시 석영블럭을 드셔서 3칸. 그 다음에 여기는 후문을 만들 위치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문을 참나무 문으로 해주시고 한 칸 띄우셔서 문 2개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자, 이 부분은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 주셔서 문 전체를 감싸줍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유리를 설치해야 할 공간인데요. 여기서는 지금 여기 끝부분까지 검은색 양털을 쭉 이어주시고 석영블럭 이용해 주셔서 한 칸 한 칸씩 양쪽에 붙여주시고 유리판을 이용해 주셔서 총 2칸짜리의 유리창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뒷면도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좌측이랑 앞부분에 이 앞에 살짝 튀어나온 돌출 부분만이 남았는데요. 자, 일단 우측 부분은 역시 똑같이 틀을 잡아주시고 시작을 해줍시다. 자, 이렇게 말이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일단 참나무 목재를 드셔서 여기 3칸을 부숴 주신 다음에 위까지 설치를 해주시고 이거 이쪽 부분도 부셔주셔서 설치를 해주시네요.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을 두신 다음에 여기 똑같이 위아래를 부숴준 다음에 자, 한 칸을 설치해 줍니다. 그 다음에 석영블럭을 이용해 주셔서 한 칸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유리판을 드셔서 총 5칸을 해주십시다. 자, 그리고 남은 부분은 석영블럭을 이용해 주셔서 설치를 해주시면 우측 부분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만이 남았는데요. 자, 여기는 아주 쉬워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여기 역시도 틀을 잡아주시고 위에 부분을 석영블럭 다 설치해 주세요. 이제 한 칸, 한 줄만이 남죠. 여기는 유리 블럭을 설치해 주실 건데요. 일단 여기 끝부분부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석영블럭 하나, 다시 유리블럭 하나. 자, 이렇게 하면 1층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